어. 네, 이번에 오래 하죠.
예. 삼 번님.
그 이 번님 혹시 예전에 아키에이지 하셨어요?
어, 어떻게 알아요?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되게 옛날엔, 되게 옛날에.
아,
누가, 누가 알려줬어요?
알 것 같은데.
어? 어, 이걸 또 아는 척 하다니.
아, 진짜로 아케이드 했었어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예.
네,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분.
예.
아, 카톡 누구고 또, 아, 씨.
혹시 본인이 혹시 절 방풀하신 분인가?
방, 방풀이요? 아니요, 아니요.
네, 사, 나의 사생팬들. 방송만 켰다면 쫓아와서 그냥.
예전에 아키에이지 유행했었을 때 잠깐 방송 보곤 했었는데.
네. 네. 아. 방풀이 심해서 접었어요.
집중,
여기 창고에 누구, 창고에 누구 있어?
집중.
네, 창고에 누구 있어요?
붙을게요.
내, 내 옆에.
구하러 가요?
아, 총이 안 나.
붙을게요, 붙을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있다, 있다, 있다. 내 총 못 쳐서, 총 못, 못 쳐서. 쟤 뭐야?
호두가 또 쉬는가 보다.
일로, 일로.
오케이, 확인.
쟤 총 못 쳐섰는데? 어디였지?
확인. 한 새끼 나갔노, 바로.
여기 있다.
갈까요? 글로? 오케이, 가야겠네.
좀 도망간다. 에이씨.
어, 어, 제발, 제발.
나이스.
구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한 명밖에 없었어요.
어, 깜짝아.
아, 정말요?
근데 혼자 내렸나봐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사람 없는 줄 알고.
네, 이거 드릴게요.
약 있으니까 약 드세요.
야, 약 있어요, 약 있어요. 저 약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있어요. 다시 챙겨가야지.
예. 아, 당연히 잡을 줄 알았는데. 음, 음.
오. 뭐 필요하신 거 없죠? 다들.
네.
네.
예. 제 키보드 소리 시끄러워요?
뭐야? 약간?
아, 그럼 줄어드릴게요.
아크에이지 지금도 해요? 사람들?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님은 안 해요, 이제?
아, 전 접었죠. 그 사상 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 옛날에 진짜 그거 막 사람 많이 하던데. 농사 짓고 막.
예, 좀 자유도가 좀 높죠. 엠엠오알피지고.
망했어요, 게임이. 이제
예.
망했어. <laughs> 너무
재밌게 했었는데.
저도
아, 님도 있어요?
집 지어놓으면은 그 다른 대륙 애들이 우리 집 앞에서 정모하고 막 그래가지고 도저히 게임을 할 수 없어가지고
이거 막 강탈 이런 건 안 되죠?
그 등짐 같은 거 지고 있으면 돼요.
아,
그 무역품을 만들어서 팔면은 돈 되는데 그거 뺏을 수 있어요.
아, 뺄 수 있어.
예. 그러니까 그런가 하면 또 쫓아와서 죽이고 막 그러죠.
이 초록색 핑에 에스엘알 있어요.
<laughs>
네. 초록색 핑?
파밍은 말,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남 줄 건데.
초록 핑 에스엘알.
거기 제가 털었는데?
아, 여기 S, 에스엘알, 아, 아, 제가 저장한 게 아니구나.
아, 에스알 대탄 드릴까요?
에스엘알이 이 층에 있나?
에스알 소염기 있는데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대탄 있어. 다 안 써요. 드릴게요.
아, 여기 있구나. 에스엘알.
아, 정의정 아니네.
앞에 집 좀 가볼게요.
아, 예. 아, 이런데 한 명씩 있던데. 음.
네, 나눠서 쓰려다가 많아가지고.
문은 다 닫혀 있거든요.
아, 예.
안 털린 거 같아.
멀리서 봐, 봐드릴게요.
털렸다.
아, 저도 그쪽으로 갈게요.
틀렸다고?
안 털렸어, 안 털렸어.
먹을 거 없는 사람.
나 있다. 우리 편에 합류. 이거는 이제 파밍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좀 진통제가 아예 없긴 한데.
파라다이스 들어갈 거예요?
아, 들어갈 필요 있을까요?
예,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는 하고, 아, 졸로. 그냥 중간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열려 있네요.
예.
일단 뭐 없네요.
게임을 해본 결과 끝선 따라가는 것보다 미리 빨리 파밍하고 미리 가는 게 더 낫더라고요. 가운데 빨리빨리 계속 이동하는 게, 빠르게 파밍하면서 이렇게.
어디 갈까요?
아, 파라다이스 아, 좀 애매한데? 중간으로 들어가기가 이제 파라다이스랑 부트캠프 사이라.
예. 다음 자기장 볼까요, 그냥? 기다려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여기 좀 해변 이렇게 따라서 걸어도.
총소리 나던데, 그 앞에서.
음, 다음 자기장 보는 게 일단 좋을 것 같아요.
에스알 대탄 버릴게요. 필요 없죠?
네네. 아, 여기다 써야지.
보이네, 자기장이 또.
저 에이알 대탄 하나 버렸어요.
아, 예.
어, 바로 앞이네.
어, 언덕에 있다. 백구십오에 언덕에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네.
언덕에서.
예.
백구십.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 확인.
오케이.
이백오.
아, 배율 없어서.
네, 삼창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저 있네요. 아, 배율이 없어서 안 쏠게요, 그냥.
네.
나, 나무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안 쏠려다가 소음기여서 한번.
들어온다. 있어요. 와리가리 치는. 얘네 와야 될 텐데. 아, 아닌가?
아, 예, 자기장 아니에요.
아닌가 보네.
아,
나 안 보이는데?
오십 명이나 살아남았네요, 아직. 가면 있겠다, 그냥. 이제
그래도 문이 열려있네요.
병해야겠다 지금.
아, 일 번 보고 놀랐네. 여기, 여기 가면 좋을 텐데 가면 사람 있을 것 같은 느낌 하네요. 근데 지금 사십몇 명 너무 많이 살아남아 있어가지고. 여기, 여기 많이 숨어있나? 어디 다 있는 거야, 애들이? 오, 자기장 운이 좋은데?
응? 갈까요? 아, 가시고 계시구나.
여기도 들렸는데. 들리네요? 나 안 보이네. 아, 무서워. 오겠는데.
제 기준 이백삼십 언덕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한 명.
네. 뒤에, 뒤에 좀
우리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발소리.
일 번 쪽 갈게요.
조심.
네.
잡았거든요. 한 명 뒤 보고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왔다, 왔다! 커, 커, 커.
오케이, 나이스.
바로 사망?
둘 다 바로 사망.
야, 바로 사망.
확인. 아, 아, 씨.
쏜다, 쏜다!
아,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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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아, 배율 먹어야 돼.
어, 쏜다, 쏜다. 그래도 먹었어요. 그, 뭐야, 치료, 치료 먹었어, 치료 먹었어. 치료제 먹고 왔어요.
그래서 저 좀 많아요. 드릴까요? 아, 머리 빵꾸 나셨네.
저 지금 그 구상 여덟 개 있어요. 좀 필요하시면 드릴까요?
아, 저는 그게 필요한데. 배율, 아, 배율 다시 먹으러 가요. 아, 이제 가야 되는데.
네, 네, 가야 돼요. 구 초.
어디로 가요?
네, 저 핑, 핑, 사 번 핑.
그, 그만
쟤도 은혜도 와야 돼, 와야 돼서.
네, 맞아요. 저희 어시스트 괜찮았죠?
볼게요, 뒤에 보면.
우리 사 번 죽을 뻔했는데. 네, 어시스트로.
집으로 붙을까요, 그냥?
왜 그러죠?
어, 뭐 사방에 있어.
아, 야, 너무 위험한데.
어, 너무 위험한데?
네, 위험한데요.
집으로 들어갈까요, 그냥? 아닌데?
저, 저 가운데 집?
아, 공황장애 온다. 조, 조졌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
공황장애 온다.
아, 그냥 갈까요, 그냥?
어떡해. 한 명이 빨리.
가져가죠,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다가 죽.
없는, 없는 것 같아. 네, 집 안에 들어갈게, 저는. 무서워가지고.
아, 공황장애 존나 온다. 조졌다.
아, 딱 가운데요. 딱 가운데.
네. 어우, 좋았어요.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놓고 좀 볼게요, 여기서.
네.
와, 자기장, 나이스.
저는 육십오 쪽, 백육십오 쪽 볼게요.
금마도 와야 될 텐데.
언덕 너머네.
아, 생각보다 많이 살아나.
있다. 제, 제 기준 이백, 이백구십.
네네.
머리 없어요, 제. 아, 바위에도, 바위에도 있다. 그 바로 옆에 바위 있죠? 바위에도 한 명 있어요.
나 왜 안 보이지?
아, 정말 자기장 아니네.
어. 뛴다, 뛴다. 어, 뭐야. 삼, 이백구십 쪽으로 뛴다. 한 명 뛰어요?
앞쪽, 백구십 쪽에도 연막 하나 까여, 까여 있어요.
네.
집 안에 있나봐요. 어우씨, 너무.
저 바위 뒤에 계속 있는데, 저거?
아, 저, 잠시, 아, 씨, 잠시만요.
지금, 어, 뭐야. 엔더블유 쪽 계속 있어요.
아, 우리 앞집에 에스이 바, 앞집에 한 명 있어요.
네.
집 안에 있어요. 총 쏘네. 집 안에 어근가 보네.
여친 있다.
뛰려나 보다.
네, 사 번님 쪽 볼게요. 지금 저쪽에 도는 것 같은데, 애들.
음, 연막 계속 던지네요.
네, 볼게요, 그쵸?
또 가야 돼요.
아, 근데 나가면 개알친데. 뒤쪽, 뒤쪽.
아이고.
아이고, 아, 뭐야. 아. 왜 문을 못 들어갔어. 아, 나.